새로운 철도 건설을 위한 점검이 시작된 프놈펜 근교 마을. 새 철도는 분명 발전의 상징이지만 노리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달갑지만은 않은 표정이다. 80년이 넘은 캄보디아의 철도를 복구하려면 약 1억 달러의 비용이 필요하다. 2010년 완공하겠다는 계획 발표가 있었지만 자금 문제로 차일피일 미뤄온 일이었다. 그런데 말레이시아 정부에서 800만 달러를 지원하기로 약속하고 기술단을 파견하면서 일단 본격적인 사전 조사가 시작된 것이다.
Here we are surveying because we're going to do a rehabilitation work. All this going to take out, put a new ballast, everything. New rail. Next time will be a new rail.
기차 운행이 빈번해지면 노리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정부에서도 여러 차례 노리 운행을 금지시키겠다고 예고해온 터.
អត់ទេគេឲ្យរត់រហូត
តែអត់ដឹងទេថា
តែខ្លះគេថាបើសិនពេលធ្វើផ្លូវហើយអត់ដឹងដែរ
បិទក៏ពិបាកដែរហ្នឹងហើយយើងធ្លាប់រកអាហ្នឹងដល់ពេលបិទអាហ្នឹងទៅមិនដឹងទៅរកណា
캄보디아에 부는 발전의 바람에 휩쓸려 대나무 기차 노리는 사라질 운명일지도 모른다. 서민들의 발이 되고 화물차가 되고 구급차가 되어주었던 노리. 30년간 협궤 철로를 달리던 대나무 기차의 명맥은 새로운 철로에서도 이어질 수 있을까? 내전으로 황폐해진 철로를 생명선으로 바꾸었던 대나무 기차. 이제 젊은 2세대 운전자들이 가업을 잇고 있다. 어린 딸을 앞장세우고 아슬아슬 대나무를 운반하는 소핀 부부도 부모의 노리를 물려받은 노리 운전사들이다. 대나무를 다듬는 소핀의 손길이 능숙하다. 아이를 낳으면서 잠시 손을 놓았지만 15살부터 노리 운전사인 아버지를 따라다니며 잔뼈가 굵었다. 오늘은 깨어진 대나무판을 수리해볼 참이다.
អារម្មណ៍បាននារីថ្មីវិញអារម្មណ៍សប្បាយត្រេកអរ
소핀이 들떠있는 것은 가지런한 치열처럼 보기 좋게 고쳐진 대나무판 때문만은 아니다. 오늘은 아이를 낳고 처음 남편과 놀이 운전을 나갈 참이다. 정성스럽게 대나무 기차 위판을 손질하는 것도 안전운행을 기원하는 바람이다. 남편과의 인연도 대나무 기차가 만들어주었다. 같은 철로를 오가며 매일 마주치던 놀이운전사. 이 대나무 기차는 아버지가 결혼 선물로 부부에게 마련해준 소중한 물건이다.
មានអារម្មណ៍អីមាននឹកអកូនបានកូនរត់អញ្ចឹងរត់នេះទៅចេះតែអវាជួយសើវាបានរស់ស៊ីអញ្ចឹងមានកម្លាំងគ្រឿងខ្លួនឯងក្នុងខ្លួនហើយថាកូនវាចេះរចេះអីអញ្ចឹងទៅក៏បានមានកម្លាំងចិត្តសប្បាយរីករាយក្នុងខ្លួន។
아버지가 일남이녀 소핀 형제를 키웠듯 이제 아이를 얻고 어엿한 가정을 꾸린 부부는 놀이에 기대 생계를 이어갈 것이다. 아이 젖을 떼고 처음으로 부부가 함께 나선 운행길. 남편을 밀어내고 굳이 혼자 운전대를 잡아쥔 소피는 긴장한 기색이 역력하다. 다른 놀이가 오지 않는지 주시하면서 속도를 조절해야 하는데 아무래도 손이 붙질 않는다. 속도가 지나치게 빨라진다. 그런데 소핀의 오랜만에 단독 운행은 시시하게 끝나버렸다. 손님을 가득 실은 놀이와 마주친 것이다. 마을 주변에 놀이 운행이 늘어나면서 철로를 비워주어야 하는 횟수도 늘어났다. 부인에게 험한 일을 시켜야 하는 남편의 마음은 편치 않다.
អត់សប្បាយចិត្តទេចង់ឲ្យមកបើកតែឯងស្រួលថាបើកម្នាក់ឯងទៅវាស្រួលវាកុំ មិនហត់ពជាដូចអាលើកជះគេអីមកទៅដូចឃើញហត់ពេក។
មិនហត់បជា
무게 균형을 잡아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대나무 기차처럼 두 부부가 힘을 합쳐 꾸려가야 하는 삶. 그렇게 캄보디아 사람들의 인생은 대나무 기차 놀이를 닮아 있었다.
정해진 목적지도 시간표도 없이 달려가는 대나무 기차처럼 캄보디아의 장밋빛 미래도 어쩌면 느리고 더디게 찾아오는지 모른다. 그러나 식민지와 내전, 킬링필드라는 격랑의 역사를 넘어온 캄보디아 사람들에게는 절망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는 강인함이 있다. 버려진 철로에 대나무 기차를 만들어 희망의 길이 되게 한 사람들. 세상에서 가장 느리고 단순한 기차, 그래서 가장 욕심 없고 소박한 기차는 오늘도 행복한 승객들을 가득 싣고 달린다.
Check up some more.